의미에 관련된 그 세 가지 조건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일단 이제 평생교육의 의미를 알려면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이제 몇 가지가 있어요. 그거를 소개를 드리고 평생교육의 의미에 사전적인 의미가 있고, 그다음에 개인적인 의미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실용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을 한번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생교육의 의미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는 결국 이제 어, 평생교육이라는 낱말이 우리가 닥, 에, 부딪혔을 때는 대체적으로 어, 브이에스 전통적인 교육과 이제 비교가 됩니다. 전통적인 교육은 뭐죠? 그렇지. 학교에서 그냥 학교에서 교실에서 이렇게 배우는 학생들 배우는 것만 교육이었다라는 것이 이제 전통적인 교육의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학교 교육이라는 것 낱말에서 우리가 입시와 경쟁, 주지주의, 비인간화, 불평등 이런 사회주의 재생산이라는 그런 어, 그 이제 학자들의 어떤 비판적인 논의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전통적인 교육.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교육과 교육자, 학습자를 모두 고려한 균형을 맞춘 교육을 추구해야 되는 것이 맞지 않느냐라는 어떤 하나의 그 이제 시각이 이제 대두가 되고, 그래서 교육을 새롭게 이해하려는 어떤 원리 관점을 재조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교육을 기존에 있는 formal education이죠. 학교의 그 학교 학, 학교 중심의 formal education, 어, 형식적 교육의 그런 어떤 그 교육을 non-formal education과 어, informal learning을 뭔가 통합한 교육의 재구조화를 시켜보는 그런 하나의 어떤 시각이 탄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 중심은 인생 중심, 학령기라는 시간, 그 다음에 어, 학교라는 공간을 그렇게 어, 그 구, 구애됐었는데 그거를 보다 더 확장해서 전 생애 시기, 예, 학령기를 전 생애 시기로 life span이죠. 전 인생 전반으로 확장을 시키고, 그다음에 이 학교라는 영역을 삶의 전 영역, 그죠? 삶의 전 영역으로 확장시켜서 교육의 시각을 어, 보다 더 전 사회 중심, 전 생애 중심, 학습자 중심의 코드로 바꾸는 것. 그것이 바로 평생교육의 기초다라고 여러분들이 일단 이해를 해 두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갇힌 공간에서 뭐 학교라는 formal education을 갇힌 공간에서 열어나가는 거죠. 보다 더 열린 세계로 진입하는 게 평생교육이다. 어떤 전체적인 삶을 우리가 코이라는 것을 얘기를 했을 때도 어항 코이는 뭐 오 센티미터밖에 안 자랐잖아요. 그 다음에 연못 코이는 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자랍니다. 이거는 뭡니까? 갇힌 공간에서 살기 때문에 그래. 이거를 사람의 사고를 열어서 보다 더 전 삶의 세계로 확장된다는 거예요. 전 삶의 세계로. 음. 그렇게 되다 보면 인간이 보다 더 자신의 인간다운 가능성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장이 열린다는, 그것이 교육이고 학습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평생 동안 life span, 정, 전생에 어떤 걸쳐서 자신의 완성을 하는 것이 평생교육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평생교육을 좁게 보면 그거는 연못코이나 어항코이로 사람이 인생을 살게 만들어버리는 게 돼버려. 그거를 열어. 예, 여기에 차이는 이거는 닫혀있는 공간이라는 건 열려있는 공간이라는 거예요.
교실이라는 학습이라는 그런 공간이 아니라 뭐 여러 뭘 안 보이는 공간, 사이버 공간까지도 열은단 말이죠. 충분히 그런 열린 세계를 향해서 어, 자신의 완성을 해나가는 것이 평생교육의 세계, 평생학습의 세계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알아, 알고 에, 출발을 해야 되겠다라는 어, 관점에서 평생교육의 기초를 말씀드린 것입니다.